아, 이거 우리 꽤 많이 했는데 여긴 까도 까도 끝이 없네.
그거 뭐예요? 공수처?
공수처. 와.
아, 나도 오늘 가서 조회 한번 해볼까? 난 분명히 털렸을 건데.
넌 털렸어, 내가 보기에.
난 조회했는데 나도 털렸던데.
형 털렸어?
형 누구랑 통화했는데?
예. 예?
형은 누구랑 통화했는데?
모르지 뭐. 그건 털어간 것만 내가 <laughs> 확인했으니까.
아, 이준석 대표는 안 털렸어?
이준석 대표가 신청을 해놨어요. 근데 아직 못 받았고.
아, 아직 답 안 나왔어? 거기도 털렸을
그다음에
아니, 준성이 무조건 털렸지.
거야.
왜냐면 김웅이랑 통화했을 거 아니야.
이준석 대표, 그다음에 우리 수행팀장 둘이는 아직 안 나왔고요. 저하고 우리 공보보좌역은 털렸어요.
형 언제 신청했어요?
예?
아니 준스토는
일주일 걸리더라고.
SK가 일주일 걸리고 KT하고 LG가 바로 나온대, 하루 만에.
아, 뭐 이렇게 오래 걸려. 아씨. 아, 나 SK인데.
그러니까 나도 일주일 걸린다 그러는데 나도 안 해봤는데.
아니
아마 두 분도 거의 털렸다고 보이는데.
나는 털렸을 거야.
얘는 털렸을 것 같고 저는 뭐 별로 뭐
얘는 모르겠다. 나는
예?
이렇게 아, 형이랑 전화로 털렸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형 공수처 주요 수사 대상인 모 인사하고 통하는 게 있어가지고 털렸을 수 있어.
아, 너는 100% 털렸어.
나 털리면 그거 털린 거 나 저 정치쇼 아침 오프닝 할 때 이렇게 들까?
여기 이렇게 여기서도 깔아 이렇게 한번.
어? 자, 김진욱 씨 감사해요.
얘가 안 털렸으면 오히려 기분 나쁜 상황이지 본인이.
저는
아니 요즘 그렇게 됐어.
나 안 중요한가 봐 이러고.
주요 인사가 아닌 걸로.
아, 그러니까
그렇지.
<laughs>
털려야지 주요 인사야.
야당 의원 중에 절반 정도 털리고 절반 안 털렸거든.
아니 지금 절반 넘었어. 오늘 아침 9시 기준으로 84명이 털렸더라고 국힘이.
아, 그럼 다 털린 거지 거의.
그러니까 오늘 아침 8시 9시 기준인데 형처럼 이렇게 일주일 걸리는데 최근에 신청한 분들이 남아서 잘하면 다 전원 털릴 수 있다. 그렇지.
털어서 가져가도 어떻게 하는지 소화도 못 시켰는데 왜 털어갔을까?
<laughs> 아, 근데 어제 그 TV조선 출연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이제 속보로 윤석열 후보하고 김건희 씨도 쉽게 말해서 털린 거잖아. 형은 그냥 이제 우리 앞에 이준석 대표 이게 다 잊어버리고 공수처 어떻게 해야 돼?
없애야죠.
아, 네 자루 그냥 딱 없애야 된다.
이건 잘못 탄생한 그 사법기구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이른바 이중 그러니까 옥상옥이잖아, 옥상옥.
그렇죠. 그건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문제가 있었지.
그러니까 그 대상자가 한 10,000명도 채 안 돼요.
그렇죠.
그 10,000명도 안 되는 사람을 위해서 그 국가기관을 설립해갖고 그 사람들만 집중적으로 그 감시하고 그러니까 뭐 조사하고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?
그러니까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사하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놀면 좀 그렇잖아.
아니 그 기구의 존재 이유를 대야 될 거 아니야.
뭐라도 해야 되잖아. 뭐라도. 그러니까 아니 수사 대상 뭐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 원래 통신조회 같은 경우도 사실 수사할 때 하죠.
그럼 무조건 해야지. 1년에 한두 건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예.
실제로 해. 근데 나 이렇게 <laughs> 광범위하게 하는 건 처음 봤어요. 다 터네. 심지어.
아니 이 사람들이 저 국회에 압수수색 왔는데 국회에 압수수색하는 절차도 모르고 그리고 뭐 번번이 와갖고 <laughs> 실패하고 돌아가고 뭐 하는 사람들이야 도대체.
그러니까 공수처는 어떻게 없애야 되냐면 윤이 집권을 한 다음에 첫째 예산을 쪼고 돈 가지고 돈을 쪼야
어?
예산.
돼.
아니 뭘 그래.
아니 일단은 총선 때까지는 안 되니까.
아니
아 저기 180석이라 바로 못 없애지.
어? 어. 바로 못 없애니까. 어.
아니 여론이 없앨 수 있게 돼 있어.
어?
계속 버티는 순간 뭘 하겠어.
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예산을 짜가지고 고사시키고 다음 총선 때 공약으로 걸어 당해서 그래서 이긴다고 없애버려. 나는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. 쟤네는 제대로 못할 거라고. 구조가 잘 될 수가 없어. 자, 그리고 내가 궁금한 거. 예를 들어서 나는 털어갔을 것 같거든.
넌 털렸어.
나는 털어도 나는 이해해. 왜? 공수처의 주요 수사 대상과 내가 통화를 했다면 보려고 할 수는 있어.
음.
그건 합법적인 거야.
누군지 알지? 아, 그렇지.
근데 윤 후보하고 김건희 씨 것도 털 수는 있어. 공수처 중앙지검에 다 걸려있어. 경찰청 걸려있으니까. 근데 궁금한 인천지검은 왜 털어갔대?
아, 그것도 열나 이상해.
응?
인천지검에서는 후보 걸 왜 털어갔어? 뭐 밀수 수사했어? 뭐 인천. 그게 궁금한 거라.
그리고 공수처에서
아니 나도 광주지검에서 털었어.
그러니까 왜 털어가냐 형이.
<laughs>
그러니까
광주지검에서
나도 알 수가 없지.
예를 들어서 형이
사고 쳤어?
<laughs>
사고
봐
안 쳤어.
쳤어?
형을 공수 털 수는 있어. 왜냐면 형 김웅이랑 통화했죠. 한 번도 안 했어 김웅 의원이랑.
어?
예를 들어 준석이는 했을 거라고.
하지 하지.
그러면은
김웅 의원 저 압수수색 의원회관에 왔을 때 내가 거기 갔었지.
예. 아 그러니까
아, 그러니까
<laughs>
김웅 의원이 공수처 수사 대상이니까 김웅 의원을 통화 목록 보다가 형 거랑 준수통 거를 볼 수는 있어.
그 통화하고 뭐
근데
그렇지.
음,
왜 형은 그럼 광주에서 털어갔냐는 거야.
모르지.
그래서 고향 잘 가지도 않는데.
아까 공수처에서 턴 게 아니야? 형은 광주에서 광주지검에서 턴 거야?
어.
그거를 얘기하는 거 이거 어?
희한하네. 그 이상한 게 많다니까.
어?
그리고 아니 김건희 씨 같은 경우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공수처에서 한번 털어서 공수처 수사 대상하고 뭔가 관련이 있어야 되잖아. 근데 윤석열 후보 거를 영장 받아서 털어서 통화 내역을 찾은 게 아니기 때문에 김건희 씨가 누구랑 통한 거 가지고 또
아니야. 아니 김건희 씨는 중앙의 수사 대상이고 하니까 뭐 해서 이렇게 크로스 크로스 했다 치는데 자 그리고 공수처 것 저 중앙도 윤 후보도 들고 있으니까 중앙에서 주요 참고인은 또 보잖아.
그래 공수처까지 해서 그냥 어떻게 그냥 많이 양보해서 그렇지.
그야 좋은데 인천은 뭐냐고 나는 인천지검. 어?
인천
아 그리고 나 관악경찰서도 있다. 근데 관악경찰서 알고 봤더니 뭐 무슨 저 이거 다 됐다 올게요.
거기는 뭐
저기 저 조교수 있잖아. 조교수 저 구기씨 저 사랑해요 조국 뭐 있잖아.
<laughs>
그 양반들이 명예훼손으로 관악경찰서에 고소했대. 근데 나는 명예훼손 수사하는데 무슨 휴대폰을 휴대폰 통화 목록을 왜 까는지 모르겠는데 그것도
그것도 코미디야 사실.
어.
코미디거든. 근데 그래 그 수사하느라 그랬다 치자.
어떤 범죄냐에 따라 또 다르거든.
좋은데 인천은 뭐냐고 인천. 야, 인천지검장 누구냐 이거.
알려주질 않아.
그런 게 궁금하고 지금 그것도 봐. 내가 한 얘기하잖아. 아, 얘 법조기자 털 수 있어. 왜냐면 검사도 수사하는데 검사랑 야 김웅이랑 통화하나 법조기자가 어디 있겠냐? 할 수 있다고.
근데 법조 기자들 가족도 털고 그렇으니까.
예를 들면. 근데 이제 문제는 조선의 T조하고 중앙일보.
공수처한테 제일 타격이 줬던 이성윤 공소장 유출 사건, 그 다음에 했던 중앙, 그 다음에 관용차 황제 조사했던 T조, 여기 기자를 털어갔다라는 건 기자가 수사 대상이야?
조선 T조. 그러니까 기자를 수사 대상으로 해서 그러니까 공범으로 삼았나 봐 뭔가.
아니잖아.
그래서 이 기자랑 통화한 가족들이 털린 거거든. 그러니까
에휴, 가지가지들 한다. 아유,
이성윤 중앙지검장 그때 관용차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한 거 T조에서 단독했잖아.
음, 음,
근데 이거를 공수처에 지금 논리는 그건가 봐. 어떤 검사랑 이제 이 T조 기자가 어떤 검사한테 제보를 받아서 욕을 했으니까 둘을 공범으로 묶고 요 사람의 통신자료를 영장을 받아서 이 사람이 통화한 사람을 통신정 조회를 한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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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게 맛이 가는 거라니까 이게.
애썼다.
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면은 공수처가 굉장히 민망한 상황을 만든 영상, 기사. 그 기사가 뜨면 이건 검찰과 공모한 거야. 이런 방식이더라고 공수처가. 그러니까 지금 욕을 먹는데 오늘 김준호 공수처장 나와서 얘기하더라.
뭐 그 안에 그 얘기 안 했어?
아니, 그 얘기는 안 하고 아니 검찰에서 하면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왜 우리가 하면 사찰이라 그래요?
신에게 12척의 배가 있습니다. 옛날에 그거 있잖아. 뭐.
라고 얘기했어요.
아이고 참 미치겠네.
자, 검찰에서는 왜 아무 말도 안 했냐? 검찰이 이런 걸 제일 많이 할 때가 언제냐면 보이스피싱 수사할 때. 예를 들어 보이스피싱 이제 인출책 잡잖아요.
음, 음,
그럼 인출책 잡았어. 내가 인출책이야. 한 500만 원 들고 잡혔어.
음, 음,
내 휴대전화 압수를 해. 그럼 여기 통화번호 봐야 되나? 상선화 전화 보고 다 까야 돼.
음,
진짜 그거는 다 까야.
그렇지.
보이스피싱 제일 많이 한 게 요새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뭐 200개 나오고 한 게 그런 건 200만 개 나왔다는 게.
다단계 이런 거 할 때는 다 까요.
근데 이거는 직권남용. 뭐 씨발 뭐 직무유기.
그 직무유기한테 뭘 그렇게 많은 사람이랑 그 통화를 다
직권남용 직무유기 하는데 뭐를 통화 그게 중요해? 어?
그러게.
그 다 어? 그리고 뭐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저 조티조 L 기자 그 튼 거 그 예를 들어서 그게 뭐 굳이 하자면 공무상 비밀 누설인데 그게 비밀이야?
그러니까 그게 비밀이야?
어? 이성윤이 공수처에 몇 월 며칠 출두한다는 게 비밀이야?
관용차 탄 거 다 본인들은 숨기고 싶으니까 비밀이지.
어? 그리고 중앙일보에 공소장 유출이라고 한대.
본인들한테 비밀이지.
공소장이 공판기일 전에 나간 게 비밀이야? 뭔 X 같은 소리 하고 앉아 있는 거야.
아니 근데 공수처는 특별히 지금 우리한테 존재해야 될 이유가 별로 없고, 그러니까
그렇죠. 아 그냥 변호사 아니야 형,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실력이 없어서 편파적이지도 못해요. 잘. 그러니까. <laughs> 그게 문제야.
변호사들 일자리 만들어주는 거야 그냥.
아 그냥 없애자니까.
아 그리고 그 공수처가 수사기관인데 검찰에서는 파견받는 게 인원 한정돼 있는 거 알죠?
없애야지 뭐.
왜냐하면 검찰 수사해야 되는데 이쪽 사람들 섞이면 안 된다고. 근데 문제는 수사를 안 해본 사람들이 하니까 이런 개코미디 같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.
근데 이 박범계 장관은 자꾸 저기 옹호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박범계 장관도 지금 욕 많이 먹더만.
자, 내가 맨날 하는 얘기 한마디만 할게요. 어이 박씨 아저씨, 박 장관님.
박시아 잡혀갈 새끼야.
막
장관 어차피 스타렉스 타는 거야. 파타야 가는 거야. 형, 우리 다 파타야 가서 다 파타야 가는 거야.
파타야. 우리 잘못되면 다 파타야 가는 거야 그냥.
어?
<laughs> 파타야.
다 파타야 가가지고 저기는 저기 리조트에는 후보 부부, 이쪽에는 준스톤, 여기는 윤핵관 다 파타야 가서 우리 그냥 다이하는 거야.
아,
어?
아, 파타야 무서워. 나 파타야 제일 무서워
파타야 가는 거야, 파타야. 어?
아이고.
지금.
자, 근데 저기 저 박범계 장관이 뭐
얘는 갈 것 같아 요즘 뭐 파타야. 김건희 씨 뭐 또 기소 안 하는지 뭐 그런 것도 그렇고.
축구로 튀면 신생팀이기 때문에 응원해줘야 된다 이런
그렇지. 그래서 검찰 직원들 뭐 노하우를 알려줘야 된다고.
가평 작 같은 소리라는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스타트업 회사는 망해도 됩니다.
아,
왜? 지 돈 내고 쥐가 사업해도 망해도 돼. 주주들 그거 보고 투자한 거잖아. High risk high return 망해도 돼. 근데 공공기관은 오늘 출범 시작하면 내일부터 잘해야 돼. 왜?
그렇지.
지 돈으로 지네가 돈 벌어서 월급 받아 아니잖아.
가평자 PPL이라고 맨날 너니.
그치? 그 잔 막걸리도 안 들어와? 내 세금 가지고 월급 받아 가는 거잖아.
야, 잔막걸리 마시면서 해. 그렇지.
어?
그럼
그리고 법에서 권한을 주고 월급 주는 걸 우리 세금으로. 그러면 오늘 출범하면 내일부터 잘해야 돼. 우린 아마추어입니다. 신생팀이라 뭐 지원해줍니다. 웃긴.
본인들도 아마추어라고 했잖아 법정 가서.
어? 왜 우리가 아마추어한테 내 월급 줘가지고 아마추어가 프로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왜 내 돈으로 월급 주는데 지들이 벌어먹으라고 그래 그럼.
아, 그러니까 지금 뭐 공천은 이제 요즘에 보니까 지금 야당에서는 이제 정치 탄압 사찰이라고 해서 뭐라 그러고 여당은 너네는 하는 게 뭐냐로 졸라 뭐라 그래.
아니요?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.
뭐.
저 이재명 후보님 2016년에 방송 나서 그랬죠. 박근혜 검찰에서 나 통신조회 해갔다고 뭐 오라고. 지금 한번 뭐라고 하실 것 같아.
아, 오늘 그렇게 얘기했어. 오늘 그 얘기를 했는데 야당만 저기 확인했다면 그랬다면 이건 문제가 있다.
뭐라고? 했어?
오.
진짜 그렇게 얘기했어. 내가 아까 그걸 보고 왔거든.
양심은 살아있네.
그래서 여당 의원들 중에서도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된다.
뭐 있겠어?
아, 물타기 하려고?
그래서 한 몇 명 나오면 야 봐, 몇 명 있을 것 같아. 또 뭐 야당원 친하면 또 전화하다가 이거 뭐지 그러고 털을 수도 있으니까.
아니, 안 그러면 지금이라도 하고 있을 수 있지.
그러니까 지금 아마 찾아보겠죠. 그럼 너 빨리 너 언제 신청할 거냐?
나? 아니 내가 그걸 귀찮아가지고
나도 귀찮아서 안 하는데.
일주일 걸려, 일주일.
그러니까 우리 SK라 일주일 걸려. 순욱이도 털렸더라고.
걔는 왜 털려?
순욱이 자기도 모르겠대.
어?
어?
걔는 하는 일도 없는데 왜 털렸어?
오늘 심지어 순욱이 방송에서 순욱이 거 깠잖아 이렇게.
아니.
<laughs> 저도 털렸습니다 이러면서. 야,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사실 근데 이런 공수처 이슈 같은 거를 잘 이제 또 국힘에서 받아서 공격을 좀 공수할 때 잘해야 되잖아요 공격을.
아 귀찮다 근데.
그러니까 단지 그냥 우리 방송에서는 많이 이제 이에 대해서 문제점을 제기하는데 여기 또 마지막으로 또 <laughs> 제가 아쉽다는 게 저는 그냥 아쉬워서 그런 거예요. 윤 후보 이 대표 갈등이 있으니까 나머지가 잘 안 보여.
이제 그게 그래서 빨리 좀 정리됐으면 좋겠다. 이렇게 정리하면 어떠냐?
아, 뭐 그냥 진짜 뭐 그냥 다들 파타야 가고 싶으면 맘 지금 잘 하고
안 되면 다 파타야 가?
근데 왜 파타야를 가는 거야?
싫으면은 잘하고 뭐 몰라. 어?
아, 형 몰라요?
어, 몰라.
형 2000 그것도 안
아, 형 그 잘못
아, 뭐야?
봤어.
얘기하면은 우리 잡혀가 진짜.
그것이 알고 싶다.
어?
파타야 뭐 진실 한번 보세요.
어.
아,
우리 여기서는
그것이 알고 싶다. 파타야 지금 나와요. 저 핸드폰에 여기 다 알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여기는 그 파타야
우리 팬들 다 알아. 잘못하면 우리는 스타렉스 버스, 스타렉스 타고 화물기 타고 파타야 간다고 지금.
스타렉스 타고 파타야 간다고. 그 파타야 사건의 진실하다가 거기 마지막에 이재명 후보가 나오거든.
응?
그것이 알고 싶다.
아,
예, 파타야 잡혀간다는 얘기지.
여기까지 더 얘기하면 잡혀가 우리.
더 얘기하면 잡혀가.
오케이.
진짜 가 파타야.
<laughs> 자, 그러면 아, 오늘 뭐 어찌건 저 재밌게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뭐 뭐냐 안녕이야.
안녕.
좀 이제 공손하게 좀 인사를 좀 드리자 좀.
싫어.
<laughs> 얘 원래 이래.
나 원래 이래.
자, 하여튼
아, 그냥 이러면 끝나는 거야?
아니, 여러분 안녕.
형님도 오늘 재밌었고요.
아, 몰라. 아이, 가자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자, 감사합니다.
파타야로.
<laughs> 안녕.
안녕.